구약성경 401면에 기록된 룻기 1장 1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찾으신 줄 믿고 한 목소리로 이 말씀 하나님께 올리겠습니다. 11절입니다. 시작. 나오미가 이르되 내 딸들아 돌아가라. 너희가 어찌 나와 함께 가려느냐. 내 태중에 너희의 남편 될 아들들이 아직 있느냐. 내 딸들아 되돌아가라. 나는 늙었으니 남편을 두지 못할지라. 가령 내가 소망이 있다고 말한다든지 오늘 밤에 남편을 두어 아들들을 낳는다 하더라도 너희가 어찌 그들이 자라기를 기다리겠으며 어찌 남편 없이 지내겠다고 결심하겠느냐. 내 딸들아 그렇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말미암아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하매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맞추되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하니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 앞에 복된 기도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의 66권의 말씀을 볼 때 이 말씀이 한마디로 요약하면 바로 관계를 얘기합니다. 이 관계는 먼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세우고요. 그리고 이 믿음의 관계를 통해서 더 나아가 우리는 타자와의 관계를 세웁니다. 그 관계에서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맺게 하시는 것은 부모와의 관계, 또 그리고 부부와의 관계, 그리고 자녀와의 관계를 세우시죠. 그 관계 속에서 성경은 늘 말하는 것은 관계의 중심은 바로 사랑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다 말씀하셨고요. 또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가 회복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의 관계가 회복됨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결국 세상을 향해 환대하고 또 사랑하고 돌보고 아낄 수 있는 그러한 관계가 형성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 66권 가운데에 여성의 이름으로 기록된 책들이 있는데요. 두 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룻기 그리고 에스더서죠. 그런데 이 룻기와 에스더서에 다른 점이 있다면 이 에스더서 같은 경우에는 유대인 여인이 저 페르시아의 왕비가 되어서 그 민족을 구하는 스토리죠. 그러다 보니까 특별한 건 없습니다. 기도하고 하나님이 그 민족을 약속하신 대로 구원하셨다라는 것으로 우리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룻기는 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요, 룻은 유대인이 아니라 모압 여인이었기 때문이죠. 이 모압 여인이 또한 모압 땅에서 다시 이 베들레헴이라는 유대 땅으로 이주하면서부터 하나님께서 그를 더욱더 유대인다운 유대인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의 은총과 역사와 구원의 이 스토리가 진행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룻기는 아주 매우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겁니다. 구약에서도 이 이방인이라고 했던 율법으로 치부되고 전통에 의해 배제당해야 되는 이 여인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즉 시어머니의 믿음을 따라갔다가 유대인보다 더 유대인, 심지어는 다윗의 혈통, 그리고 이 성경의 책의 이름에 당당하게 기록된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룻은 남편을 잃었습니다. 남편을 잃고 홀로 계신 시어머니와 함께 베들레헴으로 이제 이주를 하게 되는데, 먼저 우리가 살펴볼 것은 이 룻의 출신입니다. 룻의 출신은 아까도 설명을 드렸듯이 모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모압이라는 이 족속은 어디서부터 비롯되느냐? 창세기 19장에 보시면은 아브라함의 조카 룻이 있죠. 그 룻이 소돔과 고모라에서 살 때에 하나님이 소돔과 고모라를 치십니다. 그때 이 룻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아 소금 기둥이 되었고, 그리고 그 두 딸과 함께 마침 피신을 하였는데 그 두 딸들이 룻과 관계를 하여 아들을 낳습니다. 첫 번째 아들이 바로 모압입니다. 그리고 둘째 딸에 태어난 게 베남미죠. 그래서 베남미는 암몬, 그래서 모압과 암몬은 아브라함의 관계에 속한 자손들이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 모압과 이스라엘의 관계는 좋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할 때에 이제 민수기 25장을 보시면은 모압 여인과 이스라엘 백성이 음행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런 관계를 통해 영적인 것들을 완전히 파괴하는 일을 하는 족속이 바로 이 모압 족속이라는 것이죠. 근데 어떻게 이렇게 모압 출신인 롯과 이스라엘의 어떤 나오미와 그 외 가족들의 관계가 이루어졌는가를 보게 되면, 먼저 우리가 오늘 본문 1절에 그런 시대적 배경이 이와 같이 기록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사가 치리하던 때다라고 돼 있어요. 룻기 1장 1절 보시면은 사사가 치리하던 때. 그러면 이 룻기의 배경은 사사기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룻기가 이제 사사들이 치리하던 그때에 사사기에 있었던 여러 가지 사건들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소개해 주는 바가 있는데요. 첫 번째, 이 나오미의 가족들은 유다 지파이며 그리고 베들레헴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그 한 사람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그 한 사람은 바로 나오미의 남편이었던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이에요. 유다 지파의 엘리멜렉이라는 사람. 그리고 이제 나오미가 그 부인인데 그 이름을 아주 중요하게 여러분이 여겨야 됩니다. 나오미는 즐거움, 사랑스러움, 아름다움이라는 좋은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베들레헴으로 돌아올 때 다시 고향 사람들이 환대하면서 나오미는 그에게 자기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의 이름을 마라라고 부르라고 합니다. 마라는 슬픔, 저주 이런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모압으로 이주를 했다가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먹고 자기는 모든 걸 다 잃어버리고 돌아왔다는 뜻이겠죠. 그러나 나오미의 원래 뜻은 사랑스러움, 아름다움, 그리고 즐거움이라는 뜻이에요. 그럼 왜 엘리멜렉이 이 모압으로 이주를 했는가를 보면 이 룻기의 말씀 보면요, 기근이 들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베들레헴에 기근이 들어서 엘리멜렉과 그의 가족이 모압으로 이주를 하게 됐다라는 것인데, 여러분, 이 엘리멜렉이 살았던 곳을 제가 뭐라 그랬죠? 베들레헴이라 그랬죠? 그러면 베들레헴의 의미는 베들레헴이죠. 빵집이라는 뜻입니다. 이 빵집이라는 것으로 유추해 보면 베들레헴은 이스라엘의 곡창지대입니다. 밀을 수확해서 빵을 만드는 이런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문제는 그런 곡창지대에 기근이 들었다는 사실이에요. 성경에 역병이나 기근이 들었다라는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이 죄에 대해서 심판하셨다는 뜻입니다. 죄에 대해서 징계하셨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 베들레헴에 역병이 든 것입니다. 그럼 왜 베들레헴에 역병이 들었을까를 우리가 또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 사사기 17장을 보게 되면요, 베들레헴 출신의 레위인은 하나님의 지파죠. 레위인의 첩이 베냐민의 지파로부터 엄청난 수치를 당합니다. 이 첩이 완전히 성폭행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는 끔찍한 사건이 사사기의 말씀에 기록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레위인이 첩을 뒀다는 것도 문제가 됩니다. 또 레위인의 첩이 죽임을 당한 것도 문제가 됐다는 것이죠. 그만큼 이 사사기에는 성적 관계도 결혼 관계도 완전히 음란하여서 자기들의 소견대로 했다라는 것이 드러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베들레헴에 이 기근을 선포하게 한 것도 그렇게 특별한 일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엘리멜렉은 유다지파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분배하고 그곳에 정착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약속하셨죠. 그런데 기근이 들자 엘리멜렉도 자기의 소견대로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하여 하나님의 약속한 땅을 버리고 모압 땅으로 이주한 것도 역시 사사기의 믿음이 아닌 자기 소견대로 판단한 것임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기근이 들었다고 해서 이 엘리멜렉은 자신이 이미 부여받은 하나님의 선민 백성이라고 하는 특권과 권세를 먹을 것과 우리 가족을 위해서 포기하였다는 사실이죠. 다시 말하자면 룻기를 통해 우리가 사사기의 배경을 보는데 이 사사기의 배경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믿음이 우선이 아니라 현실이 우선인 겁니다. 믿음을 지키지 못하고 자기 소견대로 신앙생활하고 자기 뜻대로 믿음을 포기하고 하는 이들이 넘쳐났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런데 다시 한번 룻기를 보면요, 두 아들 역시도 자기 소견대로 결혼을 하고 여인을 맞아들입니다. 원래 유대인들은요, 율법에 의하면 유대인은 유대인과의 이 결혼이 유지돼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피가 섞이면 안 됩니다. 그런데 이 엘리멜렉 아버지를 따라서 두 아들도 이 모압 여인 두 명과 함께 혼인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 다 자기 소견대로 사는 겁니다. 자기 뜻대로 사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모압으로 간 자기 소견대로 했던 엘리멜렉과 이 두 아들은 결국 거기서 죽임을 당합니다. 죽음을 맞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어떻게 죽었다라는 말씀은 기록되지 않아요. 그냥 죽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나오미와 그리고 두 며느리는 남편을 잃은 같은 마음, 동병상련의 마음을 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나오미 입장에서는 먹고 살기 위해서 베들레헴에서 모압 땅으로 이주했지만 이제 더 이상 의미가 없습니다. 그에게는 가족을 다 잃어버렸기 때문이죠. 그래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이제 고향 베들레헴 땅으로 돌아가야 하는데, 이 나오미의 문제는 뭐냐 하면 두 며느리가 문제가 되는 것이에요. 데려가자니 모압 여인이고, 그렇다고 놔두자니 또 관계의 문제가 있고, 그래서 어쨌든 나오미는 결정을 했죠. 자기 홀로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기로, 두 며느리와의 관계를 정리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두 며느리에게 축복을 하고, 그리고 그 두 며느리들에게 각자의 인생을 살도록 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와 같이 나와 있죠. 그 당시의 전통의 계대혼인법이라 해서 만약에 아들들이 죽고 그 동생이나 아니면 밑에 사람이 있으면 그 며느리들이 결혼 안 한 이 동생이나 아니면 가족들과 결혼할 수가 있어요. 근데 말씀에 보면 난 없다라고 말하면서 너희들은 너희들의 고향으로 돌아가라, 너희들이 믿는 신으로 돌아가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전에 1장 8절에 보면 이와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그랬어요. 근데 재미있는 사실은 보통 성경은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라 그러는데 오늘 말씀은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라고 기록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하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나오미가 두 며느리 모압 출신 여인을 떠나보낼 때는 뭐 학대하고 아니면 미워해서 싫어해서가 아니라 이들의 선대함을 감사했고, 이들이 떠나가는 것을 축복할 때 누구의 이름으로 축복했냐 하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이 나오미와 두 며느리는 나오미도 며느리들을 선대하였고 며느리들도 이 시어머니를 선대하였다는 겁니다. 어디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서로가 선대하는 관계를 맺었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나오미의 이름이 뭐라 그랬죠? 사랑스러움, 아름다움, 즐거움입니다. 그래서 그는 모압 땅에서 이 며느리를 최선을 다해 선대를 해준 겁니다. 친절하게 가족처럼 여겼다라는 사실이죠. 또 반대로 이 나오미는 모압 땅에 살기 때문에 모압인들의 입장에서는 유대인들은 이주한 그들의 민족이 아니죠. 그러니까 이 며느리들도 역시 그 어머니와 그의 가족을 선대하면서 자신들이 모압에 있던 어려운 이들을 다 책임진 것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의 어떤 관계가 정말로 어려움을 서로 도우며 사랑하는 관계임을 알 수가 있죠. 제가 어느 방송사의 이 방송을 우연히 봤는데요. 이 제목이 뭐냐면 오늘 말씀의 제목과 같습니다. 다민족 고부열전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이걸 보면은 우리나라 시어머니하고 국제결혼을 해서 이제 해외에서 며느리가 된 해외에서 온 그 며느리가 있었어요. 그런데 서로 문화가 다르니까 특별히 시어머니도 힘들죠. 한국 문화가 아닌데 이 외국인 며느리를 맞았다는 것 자체가 이해가 되지 않는 겁니다. 그런 갈등을 쭉 보여주다가 이 해결점이 뭐냐면은 시어머니가 그 해외에서 온 며느리가 사는 해외로 가서 그 며느리가 어떻게 살았는가에 대한 방문을 해서 알아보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며칠간을 살면서 거기에 대해 어머니도 만나고 가족들도 만나고 그 동네를 돌아보면서 그때서야 아, 우리 며느리가 이런 문화를 갖고 있구나. 아, 우리 며느리가 이런 상황이 있었구나. 이런 것을 알아가면서 서로가 화해하고 관계하는 어떤 그런 프로그램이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문화적인 차이, 인종적인 차이, 종교적인 차이, 이 모든 것들이 결국 서로가 서로의 상황을 이해하면서 화해하고 그리고 그 관계를 돈독하게 이루어져 가는 것을 이 프로그램이 중점적으로 방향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오미는 이 두 며느리를 어떻게 생각했냐면요, 딸이라고 계속 언급이 돼 있는데 다시 말하면 며느리라고 본 게 아니라 모압 땅에서 낳은 내 딸들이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나오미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두 며느리를 축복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심지어는 말씀 보시면은 이 나오미와 며느리가 헤어질 때는 눈물을 흘리며 통곡을 하고 서로의 이별을 아쉬움을 나누는 말씀이 잠깐 기록이 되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본문 16절에 보시면은 이 두 며느리 중에 맏며느리죠. 맏며느리 룻이 이 나오미를 떠나지 않기를 작정합니다. 둘째 며느리 오르바는 입 맞추고 이제 눈물을 흘리며 자기가 살 쪽으로 돌아갔지만 룻은 끝까지 그 시어머니를 붙들고 나도 어머니를 따라 베들레헴에 가겠습니다 라고 결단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본문에 보시면은 어머니가 가는 곳에 내가 갈 것입니다. 어머니께서 머무는 곳에 나도 머물겠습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될 것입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당신이 내치지 않으면 나는 죽어서라도 어머니가 있는 곳에 묻힐 겁니다. 이런 결단을 이 시어머니에게 얘기를 한다는 것이죠. 여기서 여러분 그냥 어떤 고부관계를 보지 마시고요, 이 반전의 역사를 좀 봐야 할 것입니다. 뭐냐 하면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택한 민족이죠. 그들은 하나님의 품에 떠날 수가 없습니다. 이미 언약의 관계를 맺은 백성이기 때문이죠. 나오미가 그렇죠. 근데 나오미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버리고 모압으로 갔습니다. 결국 어떻게 됐죠? 엘리멜렉과 두 아들은 결국 죽임을 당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결국 슬픔이 있고 고통이 있다는 사실이죠. 그런데 오늘 우리 말씀은 룻을 주목해야 됩니다. 룻은 모압 여인입니다. 그런데 이 모압 여인이 자기의 믿는 신도 포기하고 자기 나라도 포기하고 자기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그리고 자기가 사랑하는 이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가겠다고 작정을 하면서 먼저 믿음으로 선포한 게 뭐냐 하면 당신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라고 고백을 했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유대인은요 아무나 유대인이 될 수 없습니다. 혈통과 율법으로 조건이 성립되어야 유대인이 될 수 있죠. 그런데 여러분, 룻은요 유대인이 되었습니다. 아까 설명드렸듯이 유대인보다 더한 유대인이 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된 것이죠? 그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고백했고 그의 관계를 사랑으로 관계를 맺으니 하나님께서 이방 여인을 구원받을 이스라엘 민족으로 특별하게 택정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구원에 이른다라는 이 진리의 말씀을 오늘 룻기를 통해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사실이에요. 룻이 나오미를 따라 베들레헴에 들어가 정착을 하게 되는데요. 베들레헴이 어느 곳이죠? 아까도 빵집이라 그랬지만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이 탄생하신 곳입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신 곳에 간 것은 바로 룻이 바로 다윗의 혈통이고 다윗의 증조어머니고 할머니고 그리고 그곳에서부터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룻을 통해 하나님이 그 역사를 이루신다는 사실이에요. 룻이 보아스를 만나서 유대인이 된 것 아니겠습니까? 이 모든 역사를 보니까 결국 이방인이라 한들 그리고 뭐 혈통과 율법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어떤 그런 하나님의 어떤 약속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이 되게 하시고 자녀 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능력 동일하게 역사하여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또 한 가지는 룻이 이렇게 택함을 받은 것은 나오미의 적극적인 환대와 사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린 이것을 통해 한 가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나오미와 같아야 된다는 겁니다. 사랑스럽고 아름답고 즐겁되 우리의 입장에서 사랑스러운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입장에서 사랑스럽고 즐겁고 아름다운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에 나가 그리스도인 하면 뭐예요? 사랑하는 자, 그리스도인 돌보는 자, 그리스도인 또 나누는 자, 베푸는 자, 그런 모습을 갖고 있을 때 우리가 비그리스도인을 향해서 적대하고 거룩하다는 이름으로 구분짓는 것이 아니라 거룩의 근본은 사랑입니다. 사랑으로 그들을 품어낼 때 그들도 예수 믿고 구원받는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사실이에요.
교회가 교회다라는 것이 아니라 세상 안의 교회는 결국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고 그들을 언제든지 환대하고 돌보아주고 베풀고 나누어주는 관계가 성립될 때 복음은 꽃을 피우고 복음은 열매를 맺는다라는 사실을 이 룻기를 통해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의 심장을 가지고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손과 발이 되어 예수로 살아갑니다. 내 믿음을 지키는 것도 중요한데요, 내 믿음을 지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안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그리스도의 서신이 되어 어디를 가든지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 사랑 증거하고 예수 나눔이 있는 곳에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고 그곳에 믿지 않는 자들이 사랑으로 구원을 얻고 믿음의 확정을 지으며 소망이 하나님께 있음을 이루어가는 공동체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이에요. 교회 안에서만 성도가 아니라 나가서도 성도 되셔서, 또 교회 안에서의 주님의 제자가 아니라 진짜 나가서 주님의 제자가 되셔서 정말로 우리 안에 주님이 계심을, 엔 크리스토스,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계심을 그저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환대하고 사랑함으로 그 사랑으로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는 예수님의 참된 택함받은 사람들, 축복받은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